이번 영상에서는 conversation, talk, dialogue, conversation, talk, dialogue 이 세 단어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래 conversation은 con 하면 함께고 verse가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함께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 담화, 좌담, 회담으로 뜻으로 음, 해석되는데요. 그러니까 둘 또는 그 이상의 사람들이 격식 없이 나누는 주로 좀 사적인 대화, 네, 그 대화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화가 필요해 할 때 하는 그런 사적인 대화를 말합니다. 그리고 talk는 원래 talk가 이야기하다라는 뜻이잖아요. 아주 폭넓게 사용됩니다. 웬만하면 다 해당돼요. 주로 그런데 어떤 특정한 어떤 사안을 가지고 임하는 이야기, 네, 그 이야기로서 아주 폭넓게 사용됩니다. 먼저 이야기, 대화, 논의라는 뜻으로 해석되고요. 또는 공식적으로는 어떤 그 정부나 기관들 사이에서 회담, 뭐 협상 이런 뜻으로도 사용하고요. 또 연설이나 강연을 어, 말할 때도 사용합니다. 세 가지요. talk는 세 가지. 우선 가장 기본적인 뜻으로 대화, 의논이라는 뜻이고, 두 번째로 뭐 정상들 간의 회담, 뭐 협상이라는 뜻이고, 세 번째는 연설, 강연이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그런데 이제 talk는 어, conversation보다는 왠지 좀 편안한 느낌, 친근한 느낌이고, 그런데 그 talk는 강연이나 연설이라는 뜻으로 사용되지만 conversation은 그런 뜻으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conversation은 그냥 조금 약간은 사적인 느낌의 대화를 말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dialogue는 dia가 통하여 라는 뜻이고 logue가 언어란 뜻이죠. 그래서 뭔가 그 어떤 사람과 사람 간의 어떤 통하는 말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때 dialogue는 dialogue 도대체 무슨 뜻인지 대화라는 뜻으로 중학교 때부터 그 이전부터 배우지만 어떤 정확히 무슨 뜻인지는 한 번도 연구 안 해보신 분들 많죠. 음, dialogue는 흔히 소설이나 연극, 영화에 그런 영화에서 어떤 등장하는 인물들 간의 대화 형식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말의 형식이 대화라는 거예요. 아주 좀 약간 그 어떤 대화체, 어떤 말체, 좀 우리가 말하는 스타일, 그 스타일이 어, 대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해석은 대화, 대담, 뭐 대화체라고 해석됩니다. 네, 그러면 어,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I don't think it's easy to start a conversation with your crush. 나는 가주어, 진주어죠. 이렇게 하는 것이 쉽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하는 거죠. Start a conversation with, 이거 잘 알아두면 좋겠죠. 누구와 대화를 시작하는 것이라는 뜻인데요. Crush는 당신이 홀딱 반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당신이 홀딱 반한 사람과 대화를 시작한다는 것, 그것이 쉬운 것 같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I had a long talk with my wife. 네, 이게 이제 일반적인 이야기죠. Talk는. 네, 나는 나의 아내와 긴 이야기를 나누었다 라는 뜻이고요. The Inter-Korean Summit talks will be held next month. 어, 한국 간의, inter가 뭐뭐 사이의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한국 간의 이 말은 둘 이상이어야 쓸 수가 있겠죠. Inter는 뭐 대륙 간 뭐 intercontinental이라고 하죠. 사람 간의 할 때는 interpersonal 이렇게 하고요. 그때 한국 간의 하려면 interkorean, 그러니까 남북의 이런 말이죠. 남한과 북한의 정상회담이, 이때는 회담이란 뜻이죠. Will be held, hold가 개최하다니까 be held는 개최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다음 달에. The world leaders, global leaders죠. The world leaders 또는 global leaders. 세계 지도자들이 will hold talks, 회담을 개최할 것이다. On climate crisis next week. 다음 주에 다시 한번요. 세계 지도자들은 다음 주에 기후 위기에 대한 회담을, 여기서 여기까지 하나로 묶어주시면 좋겠네요. 이렇게 기후 위기에 대한 회담을 개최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넘어갑니다. He delivered a talk on global warming to the audience. 그는 deliver 많이 쓰죠. 여기다 물론 gave 써도 상관없습니다. Deliver 원래 연설하다 할 때 deliver speech라고 하죠. deliver a speech 하면 연설하다 이건데 이게 이제 음, 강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연설과는 조금 느낌이 다르죠. 강연은 강, 강의도 되고 이야기도 되고 뭔가 조금 느낌이 다른데요. 그는 청중들에게 이 to하고 deliver, 네, 뭐뭐에게 뭐뭐 이만큼 또 묶어 주셔야겠네요. 이만큼 묶어서 청중들에게 지구 온난화에 대한 강연을 어, 전하였다라는 뜻입니다. 네, 지구 온난화에 대한 강연을 했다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겠죠. The dialogue, dialogue는 대화인데 음, 소설이나 어떨 때요? 소, 특히 소설이나 영화 뭐 또는 뭐 연극 그런 데서 그, 그 글 작품에 나와 있는 그 말의 형식이 대화다 이런 뜻이라고 그랬죠. 형식, 네, 형식에 있어서의 대화. 그래서 대화가 뭐로 시작된다라는 뜻입니다. 네, 이 conversation과 비교하라고 이렇게 딱 나와 있네요. Socrates and Cephalus, 소크라테스와 세팔러스 사이의 대화로 시작됩니다. 다시 한번요. 그 담화는, 담화라고 번역할게요. 그 담화는 소크라테스와 세팔러스 사이의 대화로 시작된다라는 뜻이고요. 네. The story is developed in dialogue. 이는 방법을 나타내는 전치사죠. The story, 그 줄거리는 대화체로 전개된다. Develop, 전개하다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그 줄거리는 대화체로 전개된다라는 뜻입니다. 네, 다시 한번 음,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어, 확인합니다. Conversation은 주로 사람들 간에 사적으로 나누는 대화라는 뜻이고요. Talk는 워낙 다양하게 사용되지만 네, 세 가지만 알으라고 그랬죠. 일단은 둘 간의 대화, 의논 이런 뜻이고 또는 공식적으로는 회담, 뭐 협상이라는 뜻이고요. 또한 공식적으로 연설이나 강연, 특히 강연이라고 해석하면 좋겠어요. 강연이라는 뜻이고요. Dialogue는 뭐라고요? 어떤 스타일, 문체상으로 대화체라는 느낌. 그러니까 소설이나 영화 또는 뭐 다른 작품에서 나오는 그 말의 형식이 대화다 이런 의미입니다. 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발음 한번 어, 발음 연습 시작하겠습니다. I don't think it's easy to start a conversation with your crush. 여기서 한번 끊어주시고 I don't think it's easy to start a conversation with your crush. Start a conversation with your crush. 다시 한번요. I don't think it's easy to start a conversation with your crush. 좀 빨리 해볼게요. I don't think it's easy to start a conversation with your crush. I don't think it's easy to start a conversation with your crush. 다음이요. I had a long talk with my wife. I had a 여기서 끊어주시고 long talk with my wife. I had a long talk with my wife. I had a long talk with my, 음, 다시 한번요. I had a long talk with my wife. I had a long talk with my wife. The Inter-Korean Summit talks will be held next month. The Inter-Korean 여기서 한번 쉬어주세요. 이게 하나 하나 이렇게. The Inter-Korean Summit talks talks will be 여기서 끊어주시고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끊어주시면 되겠습니다. The Inter-Korean Summit talks will be held next month. The Inter-Korean Summit talks will be held next month. The world leaders will hold talks on climate crisis next week. The world leaders 여기서 한번 쉬어주시고 will hold talks on 여기서 쉬어주시고 climate crisis next week. The world leaders will hold, <clears throat> will hold talks on climate crisis next week. The world leaders will hold talks on climate crisis next week. 다시 한번요. The world leaders will hold talks on climate crisis next week. 넘어갑니다. He delivered a talk on global warming to the audience. He delivered a 여기서 한번 끊어주시고 talk on global warming 여기서 끊어주시고 to the audience. He delivered a talk on global warming to the audience. He delivered a talk on global warming to the audience. He delivered a talk on global warming to the audienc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The dialogue begins with a conversation between Socrates and Cephalus. 음, the dialogue 여기서 좀 쉬어갈까요? Begins with a conversation between Socrates and Cephalus. 자, the dialogue begins with a conversation between Socrates and Cephalus. The dialogue begins with a conversation between Socrates and Cephalus. The dialogue begins with a conversation between Socrates and Cephalus.
The story is the, the story is developed in dialogue. 이렇게 The story is developed in dialogue. The story is developed in dialogue. The story is developed in dialogue. 아니, 다시 한번요. The story is developed in dialogue. The story is developed in dialogue. 네, 지금까지 conversation, talk, dialogue 이 세 가지 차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Conversation은 사람들 간에 함께하는 말이잖아요. Con, 함께, verse, 말. 네, verse, 요즘은 verse가 운문이라는 시라는 뜻으로 쓰이죠. verse. 근데 이제 함께하는 말이니까 사적으로 나누는 대화, 아주 평범한 대화에 해당되는 것이 conversation입니다. 그리고 talk는 음, 한 세 가지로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일단 다 해당됩니다. talk는. 네, 말로 하는 거면 다 해당되죠. 그런데 어, conversation 대신에 대화 또는 의논이라는 뜻으로 쓰이고요. 두 번째, 어떤 공식 기관들 사이에 협상이나 회담, 정상회담 하나 알아두시면 되겠죠. Summit talks, 정상회담. 그리고 세 번째, 강연. 네, 어떤 강단에 서서 연설하듯이 이야기하는 것. 네, 그것을 talk라고 합니다. 그리고 dialogue는 네, 스타일, 그러니까 문체가 소설이나 영화 또는 말의 형식이 대화다라는 뜻입니다. 네, 대화, dialogue. 다시 한번요. 어떤 예술 작품에서 말의 형식이 대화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대화, 대화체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